매일 밥을 먹고 대화하는 등 일상생활에 있어 큰 역할을 하는 치아. 그뿐만 아니라 환한 미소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도 해 치아는 외모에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하는 치아가 한 개라도 상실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지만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로 인해 일상생활이 힘든 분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그 발치를 해야 되는데 그때 마취를 옆으로 확 놓, 놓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뭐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이빨 빼는 정도는 조금 그냥 견딜만한데 그래도 그냥 치과에 대한 공포증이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치과 치료에 대한 두려움으로 치과에 가는 것을 미루다 보면 간단한 치료로 끝날 수 있는 문제가 더 악화해 치아가 상실될 뿐만 아니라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최근 치과 공포증으로 질환이나 통증을 방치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치료 방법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의식하 진정법인데요. 오늘은 이정원 원장과 함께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 임플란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식하 진정법이란 뭐 많은 환자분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수면 내시경을 받을 때의 진정 상태로 똑같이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저희가 정맥로를 확보하여 이 정맥을 통해서 다양한 환자분을 좀 진정시킬 수 있는, 저희 쪽에서는 이제 의식하 진정, 중등도 진정을 목표로 하는데요. 정맥에다가 환자를 좀 졸리게 하고 중추신경계를 억제하는 약물, 그리고 뭐 이제 통증이라든가 어떤 뭐 그런 염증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진통소염제도 투여를 해서 환자분을 좀 안전하게, 좀 졸립게 가수면 상태로 만들어서 마치 수면 내시경을 받을 때 상태처럼 환자분을 진정시켜서 그런 상태로 만든 다음에 뭐 치과 치료를 보통 시행하게 됩니다. 그런 방법들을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 치과 치료라고 합니다. 의식하 진정법의 장점은 뭐 무엇보다도 평소에 치과 치료를 잘 받기 어려운 분들이 당연히 될 텐데요. 어, 환자분들께서는 이제 입안에 뭐가 들어가기만 해도 구역감을 느끼거나 구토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양치질을 본인이 하다가도 구토감을 느껴서 양치질을 오래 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구역감이나 구토감이 심하신 분들, 그리고 뭐 장시간 환자분께서 그냥 입을 크게 벌리고 있기 힘든 분들, 다수의 뭐 임플란트를 한 번에 많이 식립을 한다거나 충치 치료를 많이 한다거나 이를 많이 뺀다거나 많은 치료를 한꺼번에 받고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제 내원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치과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겨울이 실감날 만큼 기온이 뚝 떨어진 화요일 아침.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환한 표정으로 치과를 들어서는 김광국 씨는 몇 년 전만 해도 치과라고 하면 쳐다보기도 싫어하던 치과 공포증 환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렇게 씩씩하게 치과에 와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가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염증이 그 진행되면서 이제 구취도 나고 또 이가 흔들거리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 계속 연결이 되다가 풍치가 있어가지고 계속 그 이가 연쇄적으로 탈락되고, 한 수년 전에 그 치과 한 군데를 갔는데 그때 염증이 있어서 그런지 그 이를 그 발치를 해야 되는데 그때 마취를 옆으로 확 놓, 놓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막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 그 이후로 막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치과라면 막 진저리가 나가지고, 아, 치과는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차에 그 티비에서 수면 임플란트 이 방송이 여러 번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수면을 하면 되겠다 하면서 부산 쪽에 검색을 해보니까 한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어, 이쪽으로 택하게 됐습니다.
진료실로 모시겠습니다. 네, 대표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유, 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예, 안녕하십니까.
네, 뭐 그간 불편한 건 없으셨죠?
아유, 아유, 너무 만족하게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예. 일전에 수면 마취 통해서 이제 이제 일곱 개의 임플란트 이제 치조골 이식술 동반해서 했는데, 오늘은 잘 수술 부위가 정상적으로 잘 낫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네, 마무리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바람이에요. 네. 아, 수술 부위가 너무 깨끗하게, 예, 이쁘게 잘 낫고 있네요. 어, 임플란트 식립하고 뭐 주변에 뼈 이식한 부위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네. 이번 달 말 정도경에 이제 임플란트 상부 보철물이라 그래서 이제 음식을 정말 씹고 부시고 이제 갈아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상부 보철물 이제 만드는 작업을 이제 이번 달 말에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간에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전혀 뭐 특이사항이나 부작용 없이 잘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번에 진행되는 이제 임플란트 이제 이 차 수술이라고 해요. 네, 이 차 수술 할 때도 수면 마취 통해서 잘 편안하고 안전하게 진행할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예, 일 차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이 차도 그 수면으로 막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예, 뭐 잘하셨고 잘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너무 친절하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김광국님은 어, 많은 부위의 치아가 발치된 상태셨고 턱관절의 불편함도 가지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전 치과 치료, 다른 치과에서 치과 마취에 대한 공포와 통증을 느끼셨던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어, 의식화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 치과 치료를 받고자 하는 열망이 강하셨는데 우연히 저희 병원을 알게 돼서 내원하셨습니다. 구강 내 임상 검사를 면밀히 하고 방사선 촬영 결과 어, 몇 개의 치아를 조금 더 발치를 해야겠다라는 진단을 했고, 어, 총 일곱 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식립해야 된다라는 진단을 내렸으며, 상악동에 뼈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상악동 거상술 및 상악동 골 이식술 또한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환자분께서 이전 치과 치료에서 아주 아주 공포감과 두려움과 통증을 겪으셨던 분이셨기 때문에 저희에게 이제 의식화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 임플란트를 강력하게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정맥로를 확보해서 다양한 진정 약물을 투여해서 환자분을 안전하게 이제 진정시킨 후 수면 임플란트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임플란트가 잇몸뼈와 단단하게 골유착이 되는 것을 기다리는 중간에 있고요. 앞으로 약 한 일 개월 정도 이후에는 내 치아처럼 잘 씹고 드실 수 있도록 임플란트 상부 치관 보철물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의식하 진정법은 수면 임플란트 외에도 간단한 충치치료, 신경치료, 라미네이트부터 사랑니 발치까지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한 번에 여러 가지 치료를 진행할 수 있으며 다수의 임플란트를 동시에 식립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환자가 수술 시에 잘 숨을 쉬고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수술이 끝난 후 회복기에도 환자분이 잘 숨을 쉬고 환자의 전신 상태를 잘 파악하고 모니터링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수면치과 치료를 시행하는 동안 디지털 모니터링 장비를 통하여 뭐 환자의 호기말 이산화탄소 농도, 그리고 혈압, 그리고 혈중 산소 포화도, 그리고 뭐 호흡음이라든가 호흡수, 그리고 심전도를 실시간 측정하여 환자분께서 심장 운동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그리고 환자분께서 숨은 잘 쉬고 있는지, 그리고 혈액이 온몸을 잘 돌아다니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파악할 수 있어서 안전한 수면치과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마취할 때 들어갈 때 마취되는지도 몰랐고 <laughs> 그래서 위내시경하고 이런 데 경험이 있으니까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저절로 싹 수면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아픈 거 전혀 못 느꼈고 한 두 번 와가지고 정기검진 받았는데 또 뼈 이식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뼈도 잘 이래 안착됐다고 원장님이 그러시고 일곱 개를 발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음식 씹는데 그렇게 뭐 크게 뭐 불편한 거 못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치과 치료를 정상적으로 완전히 마치고 나면 어, 이때까지 못, 음, 잘 못 씹었던 뭐 삼겹살하고 오징어도 좀 씹고 가족들하고 그렇게 한번 맛있게 먹고 싶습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조금은 여유로운 병원 대기실 한쪽에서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이지은 씨와 김성수 씨는 동갑내기 부부인데요. 오늘 지은 씨의 임플란트 수술과 성수 씨의 정기 검진을 위해 마산에서 부산까지 치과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제가 치과에 대한 콤플렉스 심해가지고 어차피 이빨 치료를 해야 된다는 그 관점에서 그 몇 군데 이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한 군데가 여기 우연찮게 오게 됐고, 근데 오다 보니까 예상외로 시설이나 모든 면에서 아, 이 정도면은 가능하겠다. 간호 선생님들이나 모든 분들이 그 친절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 여기 정도는 해도 만족하겠구나 하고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우스갯소리에 미소를 지어보지만 얼굴엔 긴장감이 가시지 않는 지은 씨. 유방암과 갑상선암으로 건강과 함께 치아도 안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로 치료를 계속 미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미룰 수 없어 오늘 용기를 내어 수술을 결심했다고 하네요.
밑에 이빨이 브릿지를 했는데 아랫이빨 앞니 그게 그냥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냥 빼버렸거든요. 근데 가다가 어금니 쪽에 어금니가 없다 보니까는 음식물 그냥 씹기가 불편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딱딱한 건 아예 못 먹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치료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아저씨도 그냥 건, 건, 권장하고 그래서 내가 오게 됐어. 이빨 빼면은 빼는, 빼는 느낌도 들고 그냥 조금 아프기도 하고 이빨 빼는 정도는 조금 그냥 견딜만 한데 그래도 그냥 치과에 대한 공포증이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치료하는데 그 불안도가 있어가지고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를 좀 없애려고 그냥.
남편의 걱정스러운 눈길을 뒤로하고 검사를 받으러 가는 지은 씨. 현재 구강 상태를 살펴보기 위해 파노라마 씨티 촬영은 필수인데요. 지은 씨는 아랫니 통증이 심해 오늘 치아 발치 후 아홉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할 예정입니다.
어, 오늘 어, 수면 치과 치료 통해서 이제 치아를 한 아홉 개 정도 발치를 하고요. 임플란트도 아홉 개 정도 잇몸뼈 이식을 동반해서 진행할 겁니다. 어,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환자분을 이제 재우는, 이제 진정시키는 그런 약물의 특성상 수술 받는 중간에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조절시키고 그리고 경감시키죠, 통증을. 그리고 기억을 저희가 없애드립니다. 그런 걸 선행성 기억 상실 효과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효과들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제 수면 치과 치료 받으실 수 있으세요. 환자분의 통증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경감시킬 수 있는 진통제 같은 약물들도 투여가 되니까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치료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구강 내 임상 검사 및 뭐 방사선 사진 촬영 결과 뭐 구강 내에 이미 만성 복합 치주염이 많이 진행이 된 것을 확인하였고, 다수의 치아가 많이 흔들리기도 하고, 그리고 염증 조직도 많이 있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혹이라고 하죠. 낭종도 다수 부위에 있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이 환자분께서는 어, 유방암이라던가 이제 갑상선 쪽의 암을 오랫동안 투병하셨던 분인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 완치가 되시고 이제 내 치아처럼 잘 씻고 드실 수 있는 구강 상태를 너무나 만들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아홉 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어, 잇몸뼈 이식을 동반하며, 그리고 상악동 부위에 대한 거상술 및 골 이식술 또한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어, 의식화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 임플란트를 시행하여 환자분의 내원 횟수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치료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술을 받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과정들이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검사를 통한 수술 전 단계 평가와 함께 수면 마취 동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동의서 작성 후 정맥을 이용해 라인을 잡고 채혈을 하는데요. 채취된 소량의 혈액은 자가혈 이식을 위해 사용됩니다. 이 혈액은 원심 분리기를 이용해 환자에게 필요한 자가혈 종류에 맞게 구분하게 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수술실로 이동했는데요. 수면 임플란트 전용 수술실에서 안전하게 밀착 모니터링을 하며 진행됩니다.
음.
심호흡하세요.
수면 약물이 투여된 후 수술 중에도 블루투스 청진 등의 디지털 모니터링 장비를 통해 환자의 이산화탄소 농도, 혈압, 호흡, 심전도 등을 실시간 점검하며 안전하게 수술이 진행됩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식립 전 잇몸뼈를 이식하는 상악동 거상술을 시행한 후 임플란트 수술이 진행되는데요. 지은 씨가 수면 상태에 있어 힘들지 않게 수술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하여 다수의 치아를 발치하고 수면 상태에서 다수의 임플란트를 식립하였습니다. 상악동 거상술 및 상악동 골이식도 같이 진행했는데요. 어, 환자분께서 약간 뒤척이거나 이제 깊게 이제 자지 못하는 그런 순간들도 있었지만 이내 진정이 된 상태로 수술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어, 하지만, 어, 수면 치과 치료는 회복 시에 환자분의 상태라던가 호흡, 맥박, 심장 운동을 면밀히 감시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회복실에서도 확실히 환자분을 모니터링한 후에 안전하게 귀가 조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으로 약 사 개월 정도 경과 후에 임플란트의 골유착이 확실히 된 것을 확인한 후에 임플란트 상부 치관 보철물을 제작하여 내 치아처럼 잘 씹고 드실 수 있도록 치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수술이 끝나고 회복실로 이동하는 지은 씨. 아직은 약 기운 때문인지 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아파하지 않는 것 같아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회복실에서도 모니터링이 계속 이루어진다고 하니 안심이 되네요. 그 시간 바쁜 걸음을 옮기는 성수 씨. 수술을 앞둔 아내에게 미안해 오늘 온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 하는데요. 허기진 배만 채우고 병원으로 다시 들어가야 합니다. 성수 씨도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는 제대로 먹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뭐든 이렇게 잘 먹습니다. 오늘 수술한 아내도 곧 이렇게 함께할 생각을 하니 마음이 더 설레옵니다. 점심을 먹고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성수 씨. 마산에서 부산에 오기까지 여러 병원을 알아봤다고 하는데요. 그 힘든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는 아내까지 함께하고 있어 스스로가 대견하기만 합니다.
올 당시는 이제 앞니도, 앞니도 이제 이쪽이 몇 개 빠지고, 그리고 어금니를 씹지를 못하니까 먹지를 못하고, 또 사람하고 대화하기도 조금 꺼림직하고, 여러 다방면으로 그냥 불편했죠, 그냥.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진료실로 모시겠습니다.
얼마나 긴밀하게 잘 맞물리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꽉 다물어 보세요. 아, 꽉 물어보세요. 아, 꽉 물어보겠습니다. 네, 딱딱딱딱 물어보세요. 좌우로 지글지글 갈아보겠습니다. 좌우로 지글지글 가실 때 뭐 걸리거나 그런 부분은 없으시죠?
네.
예, 크게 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수술하셨던 임플란트 부위랑 그 상부 보철물은 잘 유지가 되고 있고, 다만 지금 보니까 아래 이제 앞니 쪽에 본인이 원래 이제 가지고 계신 자연 치아 있잖아요.
네네.
예, 그 자연 치아들이 조금씩 이제 마모가 좀 돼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염려가 되긴 하는데요. 뭐 아직은 어떤 치료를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잘 정기적으로 재내원해서 저희가 경과 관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마모가 되고 이럴 때는 이제 그때 다시 상의 드려가지고, 네, 네,
네네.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다음 내원 때 또 체크하기 위해서 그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환자분께서는 음, 아래 턱에 있는 양쪽의 어금니를 대부분 상실하신 상태로 내원하셨고, 그리고 위턱에는 원래 이제 가지고 계셔야 되는 치아들이 다 존재는 하였지만 그 치아들은 오랫동안 이제 관리되지 않은 치아 우식증으로 인해서 치아가 파절되고 마모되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기회 감염까지 돼서 뭐 고름까지 나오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위턱에서는 대부분의 치아를 발치하고, 어, 총 여덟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했고, 그리고 아래턱에서는 양쪽 어금니 부위에 세 개, 세 개, 총 여섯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하였습니다. 그래서 토탈 열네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하여, 어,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이십 대 때 이제 오징어도 잘 씹고 뜯을 수 있는 그런 저작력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는 뭐 대체적으로, 어, 뭐 드시고 싶은 음식 잘 씹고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임플란트 주변에 뭐 염증이 생겼다거나 그러지도 않고 구강 위생 관리도 아주 효과적으로 잘 되셔서 아주 수술 후, 뭐 임플란트 치료 후 만족도가 아주 높으신 환자, 환자분이십니다.
진료를 받고 아내의 회복실로 간 성수 씨. 걱정스러운 얼굴로 아내를 바라보는데요. 많은 수술로 몸이 많이 약해져 있는 지은 씨는 아직도 약기운이 남아있지만 남편을 보자 안심이 되는 듯 이런저런 이야기를 내뱉는데요.
그 고역이 이제 그걸 물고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 계속 이 목에 올라오는 거지, 이에 올라오는 그걸 계속 뱉으면 안 돼.
그래도 아파하지 않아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뱉으면 절대 안 되는데 다 삼키래.
안쓰러운 마음에 손을 토닥이는 성수 씨.
그냥 삼키면
이 시기를 잘 넘기면 더 좋은 날이 올 것을 알기에 그녀의 손을 꼭 잡아줍니다.
괜찮아. 좀 누워 있다가 좀 이따 가서. 관리 잘하고 또 병원에서 말하는 정기적으로 치료를 받고 다시 정기적인 검사 받고 관리를 잘하면은 뭐 이제 뭐 살아생전까지는 뭐 큰 문제 없이 살 수 있겠죠. 바람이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 그냥 먹고 싶은 거 실컷 먹는 거. 그거 외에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치과 치료는 때로는 응급상태에, 응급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 대하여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고, 어, 환자를 케어할 수 있는 뭐 사람은, 치과 의사는 구강악안면 외과 의사라고 생각합니다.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치과 치료를 많이 시행하고, 그리고 다양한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장비라던가 의료진이라던가 구성원이 갖춰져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한 의식하 진정법을 이용한 수면치과 치료를 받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손상되면 자연스럽게 재생되지 않는 영구치. 문제가 생긴다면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건강한 구강을 되찾을 수 있는데요. 되도록 상태가 심각해지기 전에 올바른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의 관심과 결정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